유림이 주인이다. 시대의 주인, 나라의 주인, K문화의 주인. 안녕하십니까. 제이십육 대 성균관유도회 총본부 회장 후보 기호 일 번 이권재입니다. 저는 유림 여러분에게 열 가지를 약속하겠습니다. 첫째, 유림의 실천 조직 역량을 강화하여 유도회 총본부의 위상을 재정립하겠습니다. 둘째, 유도회 십칠 개 시도본부와 협력하여 전국 유도회 지부의 오 대 현안을 발굴하고 공동 해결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셋째, 유도회 지부와 향교의 정부 및 지자체 보조금 지원 사업을 확대하겠습니다. 넷째, 문해력 해소를 위해 성균관과 협력하여 초중고 한자 천자 필수 교육과정 도입을 조속히 추진하겠습니다. 다섯째, 유림을 대상으로 청소년 인성교육을 위한 강사 교육 지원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여섯째, 성균관과 협력하여 향교 세계문화유산 추진을 위한 추진본부를 만들겠습니다. 일곱째, 전통 제례를 전승하고 있는 집안이나 개인을 발굴하여 모범적인 전통 제례를 선양하고 표창하겠습니다. 여덟째, 파리장서 사업을 통한 유림의 독립운동과 정체성 부흥운동으로 유림과 함께 광복 팔십 년 행사에 참여하겠습니다. 아홉째, 전통 제례교본 향주리, 석전수지 등을 통해 바른제례 보급운동을 전개하겠습니다. 열 번째, 성공한 경영인의 리더십을 활용하여 K전통 유교문화의 세계화를 추진하겠습니다. 이권재는 유림 여러분과 함께 유교와 유림이 새롭게 도약하는 원년을 만들고자 제이십육 대 성균관유도회총본부 회장에 출마하였습니다. 성균관장이 유교와 유림의 상징이자 대표라면 성균관유도회 총본부는 성균관장과 함께 유림의 조직적 활동을 지원하고 실천하는 조직입니다. 최근 청소년들은 삼 일과 사흘도 구별 못한다고 합니다. 앞으로 어른들이 젊은 세대와 대화를 할 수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갈수록 전통은 쇠퇴하고 공부자의 큰 가르침도 대중들과 멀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늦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 유림은 수백 년 동안 향교에서 상망으로 향불을 피우며 공부자와 선현들의 가르침을 받들고 실천하며 살아왔습니다. 이제라도 우리의 후대들에게 전통문화를 가르치고 계승해야 하는 절체절명의 시기입니다. 이권재가 유림 여러분과 함께 유교 중흥의 새 시대를 만들겠습니다.
평생 사서삼경을 교육하며 살아온 외길인생 삼십 년의 경험을 바탕으로 유림의 뜻을 모아 유림사회를 부흥시키는 새로운 시대를 여는데 열과 성을 다하겠습니다. 제이십육 대 성균관유도회총본부 회장 후보 기호 일 번 이권재에게 힘을 모아 주십시오. 감사합니다.